머리까지 입수? 하나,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씨, 뜨거. 공깃밥 두밥. 형님! <laughs> 차
아르메니안 전통.
차차 취해 간다는 그
모르겠어요.
찍겠습니다. 하나, 둘.
며칠째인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냥 시간이 너무 빨리 갔고 지금 뭐 거의 칠 일째야?
수목금토 일, 월, 화. 칠 일째.
일주일? 어, 오늘 아침이고요. 지금 저희는 반야를 하러 가고 있는 길입니다. 반야 하러 갈 때 여러 가지 챙겨야 된다라고 그래가지고 지금 뭐 물이고 수영복이고 또 하나 빠질 수 없는 게 이제 보드카죠.
어, 제가 원해서 그런 건 아니고 사장님이 아 맛있다 추천해 주셔가지고
예. 꼭 한 잔 먹어야 된다라고 사장님께서 어, 경험해 보셔야 된다라고 하셔서 어쩔 수 없이 저희가 보드카를 하나 더 구매를 해 가려고 합니다. 어, 마약 반야 한번 즐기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고고고.
고고고! 어.
아주머니 타야 돼.
네. 야, 아니 여기가 입구고 이제 여기서부터 이제 들어가는 거야. 들어 들어갑니다. <laughs> 아, 비포장. 와. 저희가 지금 이거 하다 들어가는 거잖아요. 반야 반야 왔는데, 야, 여기 좀 안쪽은 거의 뭐 지금 벌판이고 <laughs> 여기 무슨 뭐 거의 뭐 강원도 태백이래요. 여기 강원도 태백이야. 지금 거의 뭐 동해야. 여기가 입구입니다. 자, 한번 들어가 보시죠. 자, 이 뒤에 있는 반야가 저희가 들어갈 스물 반야인 것 같은데, 일단은 리셉션 가서 저희 왔다고 좀 얘기를 좀 하고 그리고 안내 받아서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야, 저희 저 빙하 봐, 빙하.
엄청 멋있다.
어, 엄청 멋있다. Mister Kim.
Вчера.
응?
응?
Shut up?
У вас вчера баня была.
You had a reservation yes.
야, 야.
Yeah, yeah.
어.
Okay. Yesterday. 싫어?
데피려면은 좀 기다려야 돼?
데피려고? 아, 그러면 잠깐만 여기. 그럼 얼마나 기다려야 하나요? 아, 한 시간?
어.
데피는데 한 시간이나 걸 꽤 오래 걸리네.
그러니까.
우리 네, 저희
그럼 저희 예, 중간에 여행 중에 기류에서
네.
조심하세요, 네.
뵙겠습니다.
네, 아, 너무 감사했어요, 진짜.
네. 아니, 아닙니다. 어쨌든 또 저희 많이 커서 만나시죠.
같이 가시죠. 네네, 알겠습니다.
네, 네, 네.
파이팅!
조심히 가세요.
네, 갈게요.
안녕히 가세요.
네.
만남이 있으면 헤어짐 있는 법이죠. 어, 마약 반야를 사이트에서 예약을 할 수가 있는데 예약을 한 다음에 거기서 이제 보증금을 이천 루블을 입금하라는 안내가 오는데 그게 안 왔어요. 그래서 일단은 뭐 되겠지 싶어서 왔는데 아니나 다를까 예약 확정에 들어가지 않았고 약 한 시간 정도 기다려야 됩니다. 근데 좀 재밌을 것 같지 않아 근데? 기대되지? 자, 저희 반야에서 지금 이제 불을 때웠는지 연기가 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얼음 보세요. 와, 이 진짜 이거 엄청납니다. 이게 바로 러시아다. 이게 이 지금 다 녹은 거잖아 이게. 원래 여기 앞에까지 다 싹 다 얼음이었다라는 거야. 지금 삼월 중순, 사월인데 사월 초잖아 지금. 엄청나다.
우와.
<laughs>
아, 너무 웃겨. 아, 어, 진짜 무거워.
무거워? 무거워? <laughs>
<laughs> 여보, 진짜 무거워.
마약 반야, 스몰 반야입니다. 어디로 들어가는 거야? 여, 여긴가 여기? 오,
어, 여기 신발 벗는 거 아니야, 잠깐?
오, 되게 특이한데?
한번 볼까?
자, 여기는 샤워장이고, 어, 오, 샤워 시설 되게 특이해. 이거 뭐야 이거?
와,
우와, 이야, 느낌 장난 아니야.
어, 장난 아니다. 좋다.
야, 이게 화장실이야. 오, 되게 좋아. 야, 이게, 이게 뭔지 되게 신기하네 이거. 오, 지금.
와. 와.
아, 예, 사장님. 야, 에어컨 하나?
응. <gasps> 여기가 달라진다. 뭔가 느낌 탓인가?
그치, 맞아. 이게 물을, 불을 데피는 정도야 이게. 그래서 물을 계속 부으면서 온도를 이제 올리는 효과. 야, 여기 되게 어, 괜찮아요, 그치? 되게 단독적이라서 되게 프라이빗하고 여기 누울 수 있는 데인가 보다. 여기 베개가 있는 거 보니까.
응, 맞아.
그치?
누워서 하라고.
어.
너무 좋네.
야, 지금 어, 되게 조용하고 은은하게 또 이런 조명도 이런 것도 되게 느낌 있잖아.
프라이빗해서 일단 좋다.
야, 이 모자 어떤가요 이거? 이게 무슨 모자인지 모르겠는데 어.
진짜. 지, 원래 나갈 때 추우니까 쓰는 거 아니니?
그래, 그럴 수도 있어. 약간 러시아 전통 그런 모자 스타일인 것 같아.
아닌가? 어. 어, 나갈 때 추우니까 딱 봐도 왜 더운데 이거 쓰고 있겠어 얘지 생각해봐.
땀을 빼는 거지, 땀을. 머리 위로 땀이 다 올라가니까 이거 쓰고서 땀 빼라고.
그래?
그런 거 아닐까? 그래, 이랬는데 막 전혀 아니고 우리만 이거 쓰고 있고.
전혀 아닐 것 같아. 응.
야, 처음에 땀이 안 나올 것 같았는데 한 십오 분 이 초시계 맞춰놓고 있으니까 땀이 나요 지금. 이제 십오 분 땡 되면은 저희는 바다로 입수를 하려고 합니다.
고고고.
저희는 크록스를 신고 와가지고, 자, 나가시죠. 여보 같이 가!
엄청 추울 것 같은데?
뛰어 뛰어.
조심해, 미끄러워.
오! 아씨, 차가운데?
심장에 물 묻히고.
어, 어, 어.
으, 으, 구독자 천 명 감사합니다. 백만 가자. 으, 야, 나 못해 못해.
아, 대박. 으아, 너무 좋아. 구독자 천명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댓글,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사랑입니다.
입수. 오!
아, 아, 너무 좋아.
대박.
아, 아, 빨리.
아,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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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진짜 춥지? 어, 따뜻한 물, 따뜻한 물.
여보 앉아. 여보 오버하지 마. 심장 무리하지 마.
누우셨네요? 좀 편해? 좋아? 아, 더워 더워. 아, 뜨거 뜨거. 입수.
유라시아 횡단 안전하고 즐겁게.
파이팅!
화이팅! 화이팅!
자, 할 수 있다. 좀 더 성장하자. 자, 머리까지 입수.
아,
하나, 하나, 둘, 셋. 어, 추워. 짜다 짜. 아, 아, 역시 바닷물이라 짜네.
아 짜릿하다. 근데 머리까지 담그니까.
아, 장난 아니야.
아니 멀미약 장난 아니니?
어? 미역. 여보랑 나랑 둘 다 미역이야. 아, 소금물, 소금물. 아, 눈 뜨거워. 짜릿하지 근데 확실히.
어, 너무 재밌다. 어. 머리를 담가야 되네. 무조건 담가야 돼. 무조건 담그세요, 여러분.
자, 여러분 무조건 머리까지 입습니다. 지금은 사월 일일이라서 이일이구나. 괜찮을 수 있는데, 네, 너무 <laughs> 추울 때는 어, 못 들어가실 수도 있어요. 저희는 이제 얼음이 다 녹아 있고 어, 그러다 보니까 들어갔는데, 야, 근데 물 진짜 맑아. 근데 진짜 짜. 다리를 담그는데 왜 이렇게 춥냐.
맞아, 담그는 순간.
와, 얼음장 얼음장. 야, 저희 엄청납니다. 이게 처음 시작은 육십 도였는데 갈수록 올라가서 지금은 팔십 도까지 올라가서 땀이 그냥 막 쏟아져, 막 쏟아져.
가보자.
자, 가봅시다. 아, <laughs> 씨 뜨거워.
얘라. 어, 조심해.
어. 자, 이제 한바탕 사우나를 하고 나니까 배고파, 배고파요.
가자. 컵라면 먹으러 가자.
어, 컵라면 먹으러 갑시다.
여기 완전 황야 같지 않니? 얘 진짜.
여기 완전 황야야. 여기 약간 어.
거의 미국이야, 서부. 가보진 않았다만.
<laughs> 너무 개운하고 저희 이제 사우나도 했겠다.
라면 먹어야지. 아참, 여기는 뭐 이것저것 다 팔기는 해요. 파는데 뭐 먹을 것도 팔고 마실 것도 팔고 하는데 금액이 많이 비싸지는 않은 것 같은데 그래도 저희는 물을 챙겨왔습니다. 그래서 물을 이렇게 <laughs> 챙겨왔고 커피포트가 옆에 있어요. 그래서 커피포트에다가 물을 끓여서 지금 먹으려고 하고요. 아, 원래 여기서 보드카를 먹는다고 하는데
보드카 먹었으면 그냥 뻗을 것 같아.
<laughs> 음, 보드카 너무 아쉬워요. 보드카를 사오려고 그랬는데 아니나 다를까 이 나라 법이 오전 열 시부터 저녁 열 시까지만 술을 살 수가 있다고 합니다. 근데 여기서 술 먹었으면은 진짜 그냥 누웠을 것 같아요.
어, 우린 그 정도 아니야. 한 잔도 안 돼.
음, 음, 한 잔도 안 돼. 요걸로 그냥 족하다. 족합니다. 라면 하나로.
아, 아이스 아메 먹고 싶다.
음. 아, 이 나무를 여기다 이제 하나씩 하나씩 넣어주시나 보다.
이제야 좀 러시아 온 것 같네요. 반야 말만 들었는데 맨날 영상으로만 보다가 하니까 진짜 너무 개운하고 좋고 두 시간 진짜 좀 너무 많이 촉박했네요.
응. 맞아. 음.
라면을 그냥 코로 먹는지 입으로 먹는지 모르게.
그냥 막 들이먹고 왔네요. 그냥.
음.
시간 너무 촉박해서.
어, 딱 세 번 정도 입수했다가 들어왔다가 했는데 조금 아쉽다.
그치, 그치. 음.
한 세 시간 정도 적당할 것 같아.
음, 아까 사장님이 한 짧을걸요? 이렇게 하셨었는데 딱 세 시간 정도면은 좀 여유 있게 하실 것 같고 두 시간이면은 빠듯합니다.
너무 빠듯해.
음, 너무 빠듯하고.
일단 생각해보면 사우나를 남녀가 같이 할 수가 없는데 우리나라에서는 어, 너무 좋아.
없지, 없지. 어. 같이 사우나한 거 처음이잖아, 우리도.
음, 그래서 가족끼리도 와도 너무 좋을 것 같고.
그래서 음. 아, 맞아.
음.
가족끼리 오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음.
특히나 이제 부모님 이렇게 모시고 오시면 아, 너무나 좋은 추억 가져가시지 않을까 싶습니다.
음. 음. 엄마들한테 최고의 적인데.
어쨌든 이게 인당 금액이 아니고 스몰 바냐 하나 두 시간 빌리는 데 있어서 사천 루블.
응.
어, 스몰 바냐 한 네 명까지 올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네 명이서 하면은 좀 금액이 조금 이제 줄어들지 않을까 싶습니다.
만 오천 원씩.
어쨌든 아, 좋은 추억 가지고 갑니다. 아주 좋았어. 개운하게. Very good. 자, 그럼 이제 우리는 사우나 됐겠다.
가자.
커피 마시러 가겠습니다.
햇빛이 너무 뜨겁다.
Go go!
고고고. 안녕, 마약반야. 또 올게. 아, 여기서 날 좋을 때 이거 테이블 피고 고기 꺼먹고 하나 보다. 진짜 너무 좋다. 여기 놀이터도 잘 되어 있고.
네, 저희는 반야를 마치고 숙소로 돌아가던 길에 바로 앞에 굉장히 view가 좀 괜찮아 보이는 그런 차박지 느낌을 찾았어요. 토카렙스키?
포카레프키?
토, 토카렙스키 등대입니다.
근데?
이렇게 지금 쭉 이렇게 길이 좀 나와, 나와져 있고 바닷가에, 그리고 바닷물이 빠지면서 저 앞에 끝에 등대까지 갈 수 있다라고 해요. 그래서 한번 걸어가 보려고 네, 하고 있습니다.
어, 무서워, 무서워. 눈 안 될 것 같아.
따단.
안 돼. 까불, 까불다 다쳐.
에휴, 까부다 턱 나가요 이 사람아.
그치? 그러니까, 어휴, 까불지 말자.
원래는 여기가 지금 잠긴다라는 거잖아요. 음. 근데 때마침 저희가 온 시간에 지금 물길이 트였습니다. 그래서 한번 저 등대까지 한번 가보려고요.
하지 마. 오, 두 개. 야, 예쁘다. 와, 너무 신기해요, 여기. 젖어 있어, 지금 땅에.
예쁘다.
야, 물이. 여기 이렇게 양쪽에서, 왼쪽하고 오른쪽에서 찰랑찰랑합니다.
와, 진짜 바다.
오! <laughs> 오! 와, 예쁘다. 하나, 둘, 셋, 치크.
날씨가 너무 좋다.
날씨가 너무 좋아.
아, 봄날이야, 여기도 지금.
봄이야, 봄. 그래서 구경할 수 있어서 다행이다, 그치, 이런 건.
어, 타이밍이 좋았다.
어. 여보, 여기 조심해. 어, 지금 잠기고 있는 것 같아. 여기, 여기, 오, 여기, 여기, 빨리 지나가야 돼.
빠르게 가, 빠르게 가면 돼.
<laughs>
으, 우리 꼼꼼하게.
어, 뭐야.
진짜 택시 타고, 택시 타고 왔으면 못 왔을 텐데. 역시 차로 여행하는 게 최고지.
그치. 언제든 우리가 가고 싶을 때 가고 쓰고 싶을 때 쓴다. 그게 바로 내 차 타고 하는 여행의 가장 큰 장점이죠.
그렇습니다요.
물론 운전을 하고 하는 거에 고단함과 주차장 찾아야 되고 또 화장실 비워야 되고 전반에 이런 고난이 또 있기도 하지만 그런 것들을 다 없애버려. 그치?
맞아. 어.
응. 너무 좋아.
스펙트럼이 커지잖아.
맞아. 갈 수 있는 것들도 많아지고 또 배낭 메고서 갈 수 있는 곳이 있고 차 끌고 갈 수 있는 곳이 있고 한 거잖아.
맞아.
저 차 뭐야? 왜 이렇게 멋있어? 저 차 누구 차요? 누구 차지긴? 내 차지.
아이스 라떼 one. Take away. 근데 되게 밍밍해 보인다.
좀 그치, 색깔이.
한식당.
메뉴가 엄청납니다. 다 있어요. 어지간한 진짜 한국 음식 다 있는 것 같은 느낌?
진짜 엄청나다.
뚝배기, 비빔밥, 라면, 저희 김치찌개랑 그리고 제육볶음 시켰습니다. 자, 실패 없는 제육볶음과 김치찌개의 맛. 과연 그 참맛은?
음, 괜찮다.
어때? 맛있어?
응.
와, 와.
매워? 분량 장난 아니야?
와, 이게 맛있네. 먹어봐.
이거네. 맛있지?
응.
이게 얼마 만에 한식입니까?
응.
진짜 일주일 만에 어떻게 보면은 한식 먹는 거네. 딱 일주일 만이네. 저는 크게 생각 안 났는데 세연이가 먹고 싶다고 해서 좀 양이 적어. 그지? 공깃밥 두 밥.
아, 뭔가 꼭꼭 눌러 담아뒀으면 좋겠는데.
<laughs> 여기가 바로 시베리아 횡단열차가 시작하고 도착하는 바로 그곳이에요.
시발이야.
시베리아. 저희는 밥을 다 먹고 지금 집에 다시 숙소로 가고 있습니다. 야,
혁명광장인데 이 인물들을 알 수가 없어 재미가 하나도 없네. 좀 공부 좀 해봐야겠습니다.
이렇게 바닥에 다 그림을 그려놨네요. 야, 하트. 어, 어, 여기 서연이 있다. 서연이.
고양이요?
어, 서연이.
어, 이거 벌룬이네, 벌룬.
와. <laughs> 착각.
어, 창섭님이다. 요즘에 댓글 진짜 많이 달아주셔가지고 저희가 오, 최고!
아, 그창섭님.
감사합니다.
네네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젠파드님. 아, <laughs> 제 가족 형님! <laughs> 감사합니다.
내가 아는 그 윤희?
<laughs> 여기까지 좀 인사를 드리고요.
감사합니다, 여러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안녕 여러분, 안녕. 다음에 봐요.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밥 먹으러 왔습니다. 자, 샌드위치, 아, 케밥이죠? 어.
러시아 블라디보스톡 오시면 항상 여기 오세요.
네. 네.
가성비 최고 맛집, 케밥집.
바로 여기입니다. 엠지 친구들이 많이 오는 케밥집인데요.
<laughs>
아, 가성비가 진짜 미쳤습니다. 진짜 너무 양이 장난 아니에요. 저렴하고. 자, 러시아 콜라입니다. 여기는 코크가 없습니다. 펩시도 없고 러시아 콜라만 있을 뿐이죠.
나 스타벅스 그 오븐 커피랑 똑같은 거 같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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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밥밥, 케밥.
엄청 커.
자, 가시죠. 항구로.
아, 갑시다.
네. <laughs>
출발. 진짜 이쁘네.
자, 사장님은 지금 네, 횡단을 가는 차 중에 가장 오래된 차를 타신 겁니다. 지금.
영광입니다.
음. 저는 지금 블라디보스톡 항구를 가고 있습니다. 예, 장 사장님과 함께 세연이랑 같이 손님 맞이하러 가고 있고요. 네, 같이 가서 짐도 나르고 인사도 드리고 하려고 해요. 마치 저희가 일주일 전에 이게 왔었던 것처럼 그대로 한번 어, 숙소까지 모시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어, 어, 가시 가시는. 아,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위로 올리, 돌릴 수 있으면
여기는 지난주에 오신.
안녕하세요.
아유, 알바입니다, 오늘. 네, 알바예요, 알바. <laughs>
우리 열일하시는 우리 집 서방님 숙소로 가시죠. 이제 이 길이 너무 익숙하실 것 같습니다.
아유, 너무 익숙하네요, 진짜.
네, 짐 한가득 이렇게 싣고 지금 숙소로 향하고 있습니다. 아, 무슨 러시아가 한국 같냐 오늘따라 더 너무 익숙하지 여기는.
아니, 이제 좀 익숙해졌어. 대전에 오신 손님들 그 짐 찾으러 온 것 같네, 꼭.
그러니까 참 든든하네요 우리 집 영재씨.
여기가 불라동인지 공산동인지 뭐 잘 모르겠습니다. 그냥 가는 거죠.
오. 같이 들어, 같이.
네, 오늘 마지막 밤입니다. 블라디보스톡의 마지막 밤을 즐기러 지금 장 사장님과 오늘 처음 오신 분들하고 같이 식사를 하러 가려고 있습니다.
가봅시다. 원래
여기는 아르바트 거리입니다.
어제 만약에 나갔으면은 못 뺐을 텐데 어쨌든 오늘까지 숙박하게 돼가지고 아마 오늘 새로 오신 두 팀이랑 다 같이 맛있는 거 장 사장님 픽 맛있는 고기 먹으러 가요.
음. 음. 고기 먹으러 갑니다. <laughs> 그리울 것 같아, 그치?
응, 응.
한 일주일 정도 있었는데 그래도 길게 있었던 거잖아, 우리는.
엄청 길게 했었지.
음, 여행객 치고는 길게 있었어. 와, 와, 여기 지금 야, 최고급 맛집.
궁금해. 와.
와, 느낌 장난 아니다. 치즈 폭탄.
한번 차차.
내가 젊어지면 안 되겠네 이 생각하면서 불편했죠.
차차, 그 차차 취해간다는 그 막, 막 던지기.
아르메니안 전통도. 모르겠어요 그건. 어디서 아재 개그를 피고 어디서 아재 개그를.
<laughs> 네, 아유, 반갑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반갑습니다.
저희 안전하게.
감사합니다. 예, 예.
네. 음. 와, 세다.
몇 도예요?
음, 맛있다.
뭔가 어디서 먹어본 맛인데.
<laughs>
진밥으로 만든 볶음밥?
군대에서 먹는 거야.
이거 샐러드 너무 맛있네.
음.
사장님 진짜 놀러 온 것 같다.
많이 드세요.
이 집 잘하네요. 네.
찍겠습니다. 하나, 둘. 한 번 더. 하나, 둘. 사진이 어색해서 나도.
<laughs> 네, 중간중간 또 소통하면서 조심히, 네, 혹시 뭐 도울 일이 있으면 서로 연락하고 하면서.
조심히, 예, 원투하십시오. 뭐, 뭐 필요한 거 있으면 사장님한테 한번 물어보세요.
<laughs>
미리 먼저
가르쳐주세요.
그러니까요. 먼저 선발대로 아마 가실 것 같으니까
출발하시니까 물어봐야지.
항상 조심히.
조심히, 네, 항상 조심히 하시고요.
네, 조심히 운전 조심하세요.